천구백구십일 년은 미국에게 아주 중요한 해였다고 합니다. 오랜 기간 냉전 상태에 있던 소련이 해체되었고 경제적 라이벌이었던 일본이 천구백팔십구 년 증시버블과 부동산 버블의 이연타를 맞고 장기 불황의 늪에 깊숙이 빠져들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지구에서 적수가 없어진 미국은 세계화를 새로운 국제 질서의 기준으로 내세워 국가 간의 장벽을 허물고 전 세계를 단일 경제 공동체로 묶어 미국의 자본과 기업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게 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 결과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세계 경제는 미국을 중심으로 움직이게 되었고 삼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인플레이션 걱정이 사라졌으며 신기하게도 저금리가 유지되는데 원자재 가격이 안정되는 기적의 시대를 살게 되었습니다. 덩달아 전 세계 주가와 부동산 가격은 지속적으로 상승하게 되어 돈복사가 이루어졌던 기간이었죠. 하지만 모든 일에는 장단점이 있듯이 세계화에도 단점은 존재했습니다. 세계화는 기업의 해외 이전을 자유롭게 하여 대기업의 거대 자본은 더 큰 이득을 보게 되었지만 이는 자국 산업의 경쟁력 약화로 이어져 중산층은 오히려 손해를 보게 되었습니다. 세계화의 이득은 모든 선진국 국민에게 돌아가지는 않았고 부유층과 중산층 사이의 격차가 확대되기 시작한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세계화 과정에서 미국은 중국이 미국을 추격할 기회를 주는 가장 큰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미국과 유럽의 기업들은 값싼 중국의 노동력을 얻기 위해 불리한 계약을 체결하면서까지 중국 시장을 선점하는 데 노력을 기울였고 덕분에 중국은 서방의 기술을 빠르게 흡수하면서 동시에 중국 고유의 자본을 키워나갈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빠르게 성장하며 무서울 게 없었던 이머징 마켓 중국은 결국 이천팔 년 일 대 일로라는 위안화 국제화를 통해 기축통화인 달러의 지위까지 넘보는 사태를 일으키고 말았습니다. 이때부터 중국이 기존 패권을 가진 미국에게 빈번히 도전하기 시작하면서 미국 우선주의를 내세운 트럼프 전 대통령이 무역전쟁으로 중국을 압박하기 시작하였고 덩달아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계기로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 진영과 중국, 러시아 진영의 싸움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 결과 영국의 브렉시트와 미국 트럼프 대통령 당선과 같은 탈세계화 혹은 지역화라는 돌풍에 전 세계가 휩싸이게 되었고 세계 경제는 이전과는 다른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세계화에서 탈세계화로의 현상이 가속화되면 자본의 이동을 막는 국경 장벽이 다시 강화되면서 노동력, 원자재가 싸다는 이유만으로 아무런 정치적 고려 없이 해외 투자를 하는 시대는 저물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안전한 자국의 물건을 사도록 정부가 압박을 하게 되며, 이는 물가 상승 압력을 더욱 키울 수밖에 없게 됩니다. 경기가 과열되면 물가는 당연히 오르고, 연준이 돈을 풀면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보다 물가 상승에 대한 우려가 더 커지는 시대가 온 것이죠. 지난 삼십여 년간 세계화와 중국의 값싼 노동력 활용과 같은 온갖 특별한 상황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아무리 돈을 풀어도 인플레이션을 걱정할 필요가 없었던 아주 특별한 상황은 이제 사라졌고, 앞으로는 연준이 과도하게 돈을 풀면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는 정상적인 환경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세계 경제 환경은 어떻게 변화할까요? 실현 가능성이 높은 순서대로 알아보자면, 첫 번째 시나리오는 인플레이션을 잡은 줄 알았으나 끈질기게 되살아나는 경우, 두 번째 시나리오는 경기 침체를 겪지만 인플레이션 위협에서는 벗어나는 경우, 세 번째 시나리오는 물가와 경기 침체를 모두 잡으려다가 자산 가격 붕괴와 디플레이션을 불러오는 경우, 마지막 네 번째 시나리오는 약간의 경기 둔화와 통제 가능한 수준의 인플레이션을 겪는 경우입니다. 특히 첫 번째 시나리오의 가능성이 가장 높은 이유는 인플레이션이라는 괴물이 기대 인플레이션이라는 끈질기게 되살아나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인플레이션을 겪은 사람들은 필요한 물건을 미리 확보해 두려는 성향을 보이고, 이는 초과 수요를 만들어 물가를 끌어올리게 됩니다. 또한 인플레이션에 미처 임금 인상을 하지 못했던 근로자들은 다음 연봉 협상 때 더 많은 임금을 올리고자 할 테고, 구인난에 시달리는 기업이 결국 근로자의 임금을 올려주게 되면 제품 가격이 상승하게 되어 다시 물가가 올라가는 위험을 가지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앞으로 인플레이션이 일상적인 시대를 살게 되는 것이죠. 지금 소개드리는 자이언트 임팩트라는 책은 이러한 세계 경제 패러다임의 변화를 인플레이션, 금리, 전쟁, 에너지라는 네 개의 축으로 패권 전쟁의 향방을 가늠하고 있습니다. 그중 한 축인 인플레이션에서는 지난 삼십 년 동안 우리는 왜 인플레이션을 겪지 않았는지, 그리고 왜 지금 우리가 인플레이션을 겪고 있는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올 때 주식, 부동산, 국채, 원자재, 금을 어떻게 투자해야 하는지에 대한 방향을 제시해주고 있죠. 다음 챕터 금리에서는 저금리라는 든든한 버팀목이 무너지면서 우리는 어떠한 상황을 겪게 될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